네, 안녕하세요. 오늘 화요일 사월 팔일이고요. 그 리플 김유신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이제 여기 차트 보시게 되면 제가 한 시간 봉을 상세하게 좀 작도를 해왔고요. 여기에서 좀 맥점이라고 이제 예상되는 지점이죠. 그러니까 매수했을 때 원웨이로 좀 강한, 어, 굴다란 이제 양봉이 나올 수 있는 타점을, 어, 제가 가져왔고, 자, 지금 최근 시장 자체가 리플 코인이 어제 이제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지금 전반적으로, 어, 트럼프가, 어, 지금 이제 대통령 행정명령을 발의했거든요. 만 사천백구십이 호입니다. 어, 요게 이제 미국의 에스이씨 이제 암호화폐 정책 규정을, 어, 전면 개편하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의 입맞춤에 맞춰서 에스이씨가 이제 여기 이제 규제에 맞게끔, 어, 진출한 코인들만 이제 가상자산을 인정하겠다라는 내용인데, 이게 단기적으로 보면, 어, 무수히 많은 코인들이 이제 또 없어질 거 아니냐라는 시장 우려감 때문에 지금 리플까지도 코인이 폭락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앞으로 이제 이런 흐름들이 전개가 되면 어떤 식으로 리플이 전개가 될지도 말씀을 제가 드릴 거고요. <coughs> 지금 트럼프 밑에 이제 일론 머스크가 지금 이제 정부 효율부 그 도제에 따라서 이 디지털 자산 법적 분류 기준을 지금 짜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하고 일론 머스크가 합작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이제 이 트럼프가 초안을 했고 일론 머스크가 계획안을 수정을 하고 있는데, 어, 리플 같은 경우에는, 어, 이 하위 태스크 세 가지 요건에 들어가야만, 어, 에스이씨로부터 이제 이 합법적인, 어, 자산 번식으로 승인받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럼 이 세 가지 요건이 무엇이냐? 지금 현재 코인 중에서 이게 이제 돈뿐만 아니라 현금과 동일한 가치가 나오는가, 이 부분입니다. 관련해서 리플은 지금 이제 국제 송금까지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치퍼 캐시라는, 어, 이제 이 해외 결제 시스템을 통해서 이미 삼백 개 국가하고 엠오유가 맺혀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여행 다니시는 분들은 이 치퍼 캐시를 통해서 국제 송금을 통해서 이제 그 결제를 하고 있는 점, 이 부분이 지금 현금하고 동일한 가치가, 어, 진행이 된다라고 리플에서는 볼 수 있는 특수성이고요. 자, 두 번째는, 어, 수평적, 어, 혹은 수직적 기준에, 어, 집합 운영이 될 수 있는가, 어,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리플 코인을 보유하신 분들이, 어, 슈퍼노드라고 해서, 어, 일정 부분 뭐 이렇게 리플 물량의 십 퍼센트 또는 오 퍼센트 정도의, 어, 이제 매수를, 어, 개인 주체가 할 수 있는가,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을 해석을 하면, 어, 법인 기업들이, 어, 대량 보유할 수 있는가라는 부분인데, 어, 이미 이제 리플 코인을, 어, 뭐 트럼프, 어, 재단뿐만 아니라 기업들 중에서, 어, 자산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요건도 이 당연히, 어, 이제 패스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어, 투자로 인한 어, 수익의 기대가 있는가, 어, 요 부분입니다. 어, 당연히 이 리플 같은 경우에는 어, 밑에 어, 디파이 코인이라든지 유에스디티 원 코인도 스테이블 코인도 개발했기 때문에 이게 투자로 인한 수익 기대가 되기 때문에 테더화를 해서 지금 일 달러 기준으로 리플을 가격을 잡아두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리플 같은 경우에는 에스이씨에서 하이 태스크 세 가지 요건을 낸다라고 하면 어, 가장 빠르게 어, 대두화될 수 있는 조건을 가지고 있다. 어, 왜냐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사실 뭐 국제 송금을 하기 위해서는 어, 마이너스 삼에서 뭐 플러스 일 퍼센트까지도 수익을 보겠지만은 국제 송금으로서의 이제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플이 이 하이 태스크 세 가지 요건을 어, 달성 가능한 지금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 통과가 되게 되면 에스이씨에서 규제가 들어가겠죠, 당연히. 어, 규제가 철저하게 들어가고 이게 까다로운 어, 관리 목록 때문에 어, 사실 이제 투기성으로 투자하는 어, 리플 보유자분들이 어, 투자를 어, 포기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 이제 이 리플 코인이 앞으로 오천 원, 만 원, 이만 원까지 올라가게 될 경우에 어, 투기성 세력 때문에 계속 매물 소화가 안 되고 저항으로 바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지금 장기적으로 보게 되면 이제 리플을 장기적으로 보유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들어올 수 있는 요건이 된다. 어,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리플에서 지금 제가 한 시간 봉, 어, 요 차트를 작동해 놨습니다. 여기에 맥점을 좀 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우고요. 자, 리플 한 시간 봉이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피보나치를 작도하시게 될 때 세력들이 어, 돈을 쓴 구간을 찾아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확대를 해보시면 이 구간이거든요. 리플이 이 삼천백 원 라인에서 여기 보게 되면은 지지로 바뀐 구간입니다. 지지를 받다가 어, 여기 있는 삼천이백 원 라인에 저항을 맞고 두드려 맞고 내려왔거든요. 그리고 지지가 두 번 변환이 있었고 저항이 세 번 나오면서 여기 있는 변곡점이죠. 어, 요 삼천백 원 라인이 지지에서 저항으로 바뀌고 나서 폭락이 나왔습니다. 어, 그렇게 되면은 리플 한 시간 봉에서 여기에 치-, 추세선을 그을 수도 있지만은, 어, 정확하게 긋게 되면 이 라인 삼천백사십오 라인이 피보나치의 고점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컴퓨터에서 이 피보나치를 선택하신 다음에, 어, 세력들이 돈을 쓰는 구간에다가 고점을 긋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저점을, 어, 긋게 되면은 이 피보나치 수열은 완성이 됩니다. 어, 근데 여기에서 피보나치 수열이 여러 가지 파동이 있는데, 어, 당연히 여러분들이 뭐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먹으려고 들어가는 타점을 잡지는 않겠죠. 어, 지금 이 피보나치는, 어, 떨어지는 하향 추세에서 반등이 일어나는 지점을 갖고 먹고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장기 투자 관점으로 보신 게 아닙니다. 자, 그렇게 보게 되면 지금 한 시간 봉에서 리플이 지금 이 부분 보십니까?
여기 있는 영 점 육일팔 구간 이천구백 원을 돌파를 한번 성공했고요. 근데, 어, 지금 어떻게 보면은 여기에 대한 저항선이 계속 이격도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리플이, 어, 어제 시장에서 이천사백 원 라인에서 급하게 올라왔는데, 어, 여기 있는 매물대 두드려 맞고 지금 추가 상승이 나오고는 있지만은 탄력도가 전만큼 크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럼 이걸 해설 어떻게 하느냐? 지금 여기 있는 고점 삼천백 원까지는 바로 회복하기 힘들다. 그러면 여기에서 더 눌릴 때 들어가서 크게 먹을 수 있는 타점을 구해야겠죠. 그렇게 보게 되면은 지금 이미 이천팔백 원 라인이 지금 지지에서 저항으로, 어, 실패가 되었습니다. 지금 이 두드려 맞고 지금 삼팔이 구간 이천칠백 원까지 터치가 될 건데 이미, 어, 이 이천팔백 원, 칠백 원 라인에서 지지가 여러 번 나오고 나서 지금 실패하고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천칠백 원 라인이, 어, 지지 실패하고 폭락, 저항으로 바뀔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다음 레벨 라인이, 어, 영 점 이삼육 구간 이천육백 원 라인입니다. 근데 저는 이 이천육백 원 라인에 추천드리지 않겠습니다. 여기도 파괴될 거라고 보고요. 왜? 지금 리플 코인이 이천육백 원에서 반등이 나왔을 때도, 어, 이 이천칠백 원 라인에 저항선을 다섯 번 정도 힘겹게, 어, 저항을 받고 돌파가 났기 때문에 이번 추세가 무너지게 되면은 이게 쉽게, 어, 지지라인이 붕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세력들 입장에서 리플 코인이, 어, 뭔가, 어, 롱 세력들을 해치면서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천육백 원 라인은 당연히 깨주면서 추가 하락이 크게 더 나오고 차트를 뭉개줄 거로 보입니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구간을 좀 추세로, 어, 그, 그으려고 합니다. 야, 자, 이천오백팔십오 원입니다. 어, 제가 메모장에다가 체크하겠습니다. 한 시간 봉에서 저 김유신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천오백팔십오 원에, 어, 몰빵, 어, 백 퍼센트 매수를 추천드리고요. 여기에서 주의사항은 장기 투자 아닙니다. 어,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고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천육백 원 부근에서 반등이 나오게 되면 피보나치 수율이, 어, 여기 부근이 있죠, 여러분들. 영 점 삼팔이 구간까지 올라갑니다. 이천칠백사십오 원. 자, 그러면, 어, 여기에서 매수하고 나서 영 점 삼팔이 구간 대략적으로 이천팔백 원 정도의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그럼 이 수익 구간이 십 퍼센트 약간 남짓 넘게 나옵니다. 어, 그래서 요렇게 전략을 좀 세우시고요. 제가 리플의 일봉 영상에서도 제 유튜브 영상 보시면 언급을 많이 드렸습니다. 리플이, 어, 도대체 장기 투자 관점으로 어디에 매수해야 되는지 전 영상에 올려두었기 때문에 저 김유신의 리플 영상을 참고하시면, 어, 장기 투자와, 어, 단기 투자를 동시에 가져갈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일자죠. 지금 저희 유튜브 보시고 <clears throat> 저 김유신을 통해서 이렇게 이제 리플 상담하시는 분들 이분은 구독자분이신데 어제 들어오셨습니다. 그래서 천오백만 원 정도 가지고 들어오셨고 제가 개인적으로 타점을 드렸죠. 그래서 한 시간 만에 지금 오십오 퍼센트, 어, 천오백만 원 기준으로 삼백팔십만 원 수익을 달성을 해드렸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번 주에 벌써, 어, 세 배 정도 수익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요 자료 같은 경우에는 구독자분 동의를 얻어서, 어, 작성을 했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여기, 어, 야간 오늘 여덟 시 삼십 분에 브라질의 지디피 부채 비율 발표가 있으니까, 어, 좀 대기하셔라 라고 제가 안내를 드렸죠. 여러분들 투자하시면서 이런 경제 지표까지 확인을 다 해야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천오백만 원 가지고, 어, 앞으로 육 개월 동안 일억 원, 어, 저희가 만들어 드리게끔 매매를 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고급 정보들, 어, 얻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여기 있는 문자로, 어, 팔팔칠육 김유신의 리플이라고 답장을 주시면 제가 방 입장 안내해 드릴 거고요. 제가 지금 이제 운영하는 이 방에서 이미 지금 유엑스링크, 어, 육백 원대 추천이 나갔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 보시고 들어오신 분들은 업비트에 있는 지금 오늘 불장이죠. 어, 횡보를 하고 있지만은 급등 나오는 코인들 아루고부터 해서 유엑스링크까지 전부 다 짚어냈습니다. 그래서 혼자 하시는 분들 지금 세력들이 이제 지고 흔들기 때문에 어, 조그만한 이슈만 나와도 무서워서 갖다 팔게 됩니다. 그렇게 고라니 매매를 하시다가는 원금이 계속, 어, 십 퍼센트씩 손절하는 습관을 통해서, 어, 줄어들게 될 거고요. 저 김유신을 통해서 들어오신 분들은 맥점에 매수해서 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먹을 수 있는 타점을 공유해드리니까 팔팔칠육 번호로 리플이라고 답장 주신 분들은 제가 내용 안내해 드릴 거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는 어, 리플이 또 급상승 나올 수 있는 구간들을 제가 또 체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김유신을 구독해 주시고, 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어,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셔야겠죠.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